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신사박사 조관영 공인중개사입니다. 도산대로의 주변에 있는 빌딩을 매수하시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데요. 거기에도 신사역 인근에 저희 신사동 쪽에는 더더군다나 어려움이 있지요. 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본 빌딩에 매수할 수 있는 그 위치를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현재 보여주고 있는 화면이 바로 신사역 8번 출구에서 저희 가로수길 초입의 방향에 있는 신사동 도산대로변에 있는 빌딩을 보여드리고 있네요. 특히나 성형외과라든가 뭐 내과, 안과 이렇게 의원을 하고 계시는 분들의 혹시 자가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빌딩 매수 계획이 있으신 분에게 오늘 그러한 위치를 한번 설명하여 드려 보려고 합니다. 현재 보여주고 있는 화면이 바로 가로수길 초입의 J타워인데요. J타워의 후면의 그 위치에 있는 빌딩을 매수하시면 어떨까 사료가 되거든요. 첫째로 빌딩의 매매 금액이, 매수 금액이 평당가가 좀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에다가 또 주변에 또 주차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의 여유가 좀 있고요. 또 도산대로에서 또 진입하기가 정말 편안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을지병원 사거리가 추후에 지하철 역사가 생겼었을 때 한 중앙에 위치한 빌딩의 위치이기 때문입니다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특히나 의원으로 현재 임차를 하신다든가 의원에 자가 사용할 수 있는 분은 꼭 본 위치에 있는 빌딩을 매수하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네요. 네, 현재 보여주고 있는 화면이 바로 신사역에서 가로수길 방향의 중앙의 하림빌딩, 건너편 논현동의 하림빌딩의 그 건널목이 되는데요. 네, 현재 진행하고 있는 본 위치가 가로수길의 초입인데 오른쪽에 J타워 빌딩이 보이죠? J타워 바로 맞은편에 대형버스, 관광버스가 3대가 외국인을 태우고 오셨고요. 현재 본 위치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데 본 위치가 바로 J타워 후면에 있는 위치입니다. 도산대로에서 접근성이 아주 편안하죠. 네, 신사동의 도산대로에 있는 빌딩 매수하실 분 꼭 신사박사 조관영에게 연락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